자, 오늘의 메뉴는요, 우리 친구들과 함께 새로 나온 또 임실치즈 라면과요, 그리고 또 보쌈과의 조합, 거기에 또 군용 맛다시가 아닌 편의점 맛다시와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. 네, 잠시 깔끔하게 협찬사 소개하고 라면과 보쌈과 맛다시 비빔밥의 조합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또 보여드릴게요. 따라오세요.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보쌈과 라면의 또 조합입니다. 일단 라면은요, 임실 치즈 라면을 준비했어요. CU에서 또 치즈 라면이라고 또 새롭게 출시를 했는데 요거 한번 일단 까보죠. 자, 일단 열어보고 치즈 분말이 또 새롭게 들어있고 나머지는 뭐 똑같은 것 같아. 수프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네요. 이렇게 하나는 치즈 분말, 하나는 분말 수프, 안에는 건더기가 들어있고 조리 방법을 좀 읽어보면 네, 그러니까 뭐 분말 수프를 넣은 다음에 4분 후에 뚜껑을 열어서 아까 그 노란 치즈 별점 수프를 넣은 다음에 젓가락으로 휘휘 저어서 먹어라. 그러니까 치즈 대신에 요 분말 수프를 넣으면 되는 거죠. 요거를 여기 이렇게 보쌈을 한 점 먹을게요. 저 김치를 좋아해서 김치 좀 뒤적거려서. 와, 여기 김치 되게 막 싱싱해 보이네요. 무김치도 있고 김치속도 있고. 이야, 김치 뭐 맛있게 생겼다. 고기가 너무 작나? 고기 속 안에 들었는데. 새우젓도 찍고, 저 김치 속하고, 김치가 아닌데 전 정말 김치를 좋아해요. 맛있다. 여기 이제 배추김치하고 이제 속이 있나봐요, 이렇게. 배추김치하고, 이게 속이 이렇게 생채 같은 게 이렇게 따로 있는 것 같은데, 이 두 점을 또 먹습니다. 새우젓 찍고, 와, 진짜 맛있겠다. 이렇게 해서, 맛있다. 이 집에 특이한 점이 있다면은, 여러분들 파전인 것 같아요. 예, 파전을 줍니다. 파전은 손으로 뚝뚝 여러분들 이렇게 쭉쭉 찢어가면서 먹어야지 맛이 좋거든요. 간장하고.
여기다가 김치 속하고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제가 진짜 김치 매니아거든요. 이거랑 손을 쭉 찢어서. 여기 또 콩나물국이 차갑게 왔어요. 냉 콩나물국. 아우, 시원하다. 자, 표시선까지 부어놨고요. 이 추억의 맛다시. 네. 요 맛다시, 군용 맛다시가 아닌 편의점 맛다시가 있습니다. 고추나라 맛다시. 요거를 여기 주먹밥, 대접밥에다가 같이 비벼서 먹는 센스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. 네, 추억의 맛다시죠. 네, 군용하고는 또 사뭇 다른 느낌. 네. 자, 일단 하나만. 네, 이렇게. 자, 쭉쭉 짜가지고. 쭉쭉. 원래 젓가락으로 해야 잘 되는데 지금 시간 관계상 대충 해먹을게요, 그냥. 요거를 이제 비빕니다. 자, 지금 여기에 여러분들 참기름이 돼 있는 상태거든요. 예, 주먹밥이 센스가 있게 잘 왔어요. 맛다시하고 참기름과의 조화 좋죠. 이렇게 해서 좀 밥이 많다 보니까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하나만 더 넣는데 이 와중에 따임, 네, 따임 라면이 된 것 같아요. 치즈 분말을 투하해야죠. 색깔이 되게 여러분들 임실치즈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얀하네요. 예, 분필가루 마냥 허연해요. 허여멀거네요. 여기다가 이제 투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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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넣어서 이렇게 저을게요. 이렇게. 그 안에 들어있는데 제가 이거 엎지를까봐. 예. 오, 치즈 색깔로 되는데요? 오, 치즈 느낌 나고, 여러분들에게 못 보여준 게 아쉬운데 나머지는 네이버 블로그에 있으니까 다들 알아서 봐. 국물이 걸쭉해졌어요. 진짜 걸쭉해지고, 우리가 흔히 보이는 뭐 치즈 라면 같은 그런 느낌 나요. 오, 맛있다! 우와, 대박!
와, 요것도 획기적이구만. 야, 우리가 그 치즈 마지막에 넣었던 상하치 군대로 치면은 뭐 그 서울우유 치즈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예. 오, 그 맛하고 똑같네. 그냥 치즈 한 쪼가리 넣은 거랑 똑같네요. 뭐, 그 분말 수프 하나 넣었을 뿐인데. 이제 면발을 한번 먹어줘야죠. 예. 상당히 고소하고 짭조름한 게 그냥 뭐 치즈 넣은 거랑 똑같아요. 예. 괜찮구만, 생각보다. 야, 치즈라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요거 드세요. 간편하게. CU의 임실치즈라면이라고 요거 여러분들 간편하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뭐 더 이상 뭐 치즈 그냥 혼자 먹는데 그 세트짜리 하나 사서 먹는 게 아니고 요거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맛있다. 라면은 김치하고. 아, 근데 생각보다 되게 맛있네요. 네. 맛있다. 아, 지금 걱정이죠. 쟁반국수를 먹어야 되는데 먹을 게 너무 많아서. 아, 맛있다. 합격. 추천. 요거 빨리 먹을게요. 끝. 네, 고추나라 맛다시를 하나만 더 깎게요. 참고로 맛다시는 여러분 군대에서 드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사회에 계신 여성분들 달달한 미원맛 고추장이라고 보시면 돼요. 빨리 넣고 비빌게요. 네. 자, 여기 또 대접밥에다가 제가 좀 놨거든요. 여기 이렇게 맛다시 두 개 넣은 거예요. 고추나라 맛다시. 아우, 냄새 오진다. 지금 기름하고 요거 때문에. 맛다시 비비다 보면 꼭 여기에 이렇게 붙거든요. 요런 거는 요것도 젓가락으로 다 살짝 요렇게 탁 이렇게 딱, 딱 해가지고 긁어내주고, 왜냐면 고추장이 거기 다 모여있으니까 다시 설렁설렁 비벼주는 거지. 이렇게 샥샥샥. 완성! 짜란. 자, 어떤 맛일까요? 과연 군대의 그 맛이 나올까요? 네.
아, 그 맛이야, 그 맛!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어. 추억의 그 맛이야, 똑같은데? 아이고야. 일격훈련 받으면서 얼차례 받으면서 뭐 PT 8번 하면서 먹었던 그 맛이야. 아, 진짜 맛있네요. 그 맛이야, 그 맛 인정. 맛있어요. 아, 그 맛이 다 똑같아요. 잘 먹을게요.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인 먹방 돌입. 맛있다. 라면이 불까봐요. 여러분들 라면부터 조금 여러분들 빨리 먹는 스타일로 갈게요. 라면하고 오늘 뭐 맛다시는 합격이네요, 진짜. 진짜 맛있네요. 맛있다. 라면에다가 보쌈을 먹었으면 좋겠어요. 한번 먹어볼까요? 약간 일본 라면 느낌 날 것 같은데. 여기 이제 제가 보쌈을 이렇게 같이 먹어놨는데. 한번 이렇게 휘저어서 먹어볼게요. 네. 와, 지네 먹을 줄 아는구만. 개 맛있는데? 우와! 보쌈을 여기다 휘저어서, 야, 일본 라면 느낌 나네, 돈코츠 라멘. 와, 니네 먹을 줄 아는구만, 진짜. 맛있다, 진짜. 와, 이게 씹는 식감이 오지는데? 라면하고 이 보쌈하고. 한약 맛 나면서. 아, 맛있다. 오, 진짜 맛있다. 아, 요걸 담궈서 먹으면 맛있네요, 진짜. 이 보쌈을 여기 라면에다가 이렇게 담궈가지고 면